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근실한 사랑의 징계를 배우고 싶습니다. 훈육을 하다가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자녀를 바로잡기 전에 제 마음을 다스리게 하시고 상처를 주는 시간이 아니라 격려하고 도와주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잘못한 것을 간과하여 자녀를 방치하지 않되 훈육이라는 이름하에 자녀에게 말로 폭력을 휘두르지도 않게 해주세요. 서로의 감정이 다치지 않게 이해하고 보듬으면서도 잘못된 것을 깨닫고 반성하는 시간이 되도록 지혜를 더해주세요. 아직 연한 가지 같은 자녀입니다. 가능성을 가진 이 청소년의 시기에 올곧게 자라도록 휘어진 가지를 펴서 방향을 잘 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사랑과 인내와 수용의 마음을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